여기는 회사원B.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혜인님이 저희 집에 <laughs> 오셨는데 오늘 회사원 A 채널 촬영을 하러 오셨는데 저희 집에 처음 오신다고 아니 선물을 이렇게 들고 오셨어요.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드릴 건 없고 화장품은 이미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패션 블로거다 보니까 이런저런 뭐 옷이라든지 액세서리 같은 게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회사원님 창고가 있듯이 저도 이제 창고에 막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 중에서 좀 어울리실 만한 제품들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봐도 아, 내 것이다.
<laughs>
<laughs> 그러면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열어볼 테니까 혜인님이 어떻게 느낌을 살리면 좋을지 얘기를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먼저 이게 제일 위에 있어요. 베디베로. 이거 선글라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열어볼게요.
선글라스예요.
<gasps> 아니, 이것은 요즘 핫하다는 그 컬러 렌즈.
뚜루룬. 틴트 선글라스.
아하, 이런 걸 틴트 선글라스라고 하는군요.
Yeah. 약간 저는 핑크색 같은 거 잘 안 받아가지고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 회사원님은 이런 아기자기한 제품이라든지 컬러들 잘 받으시니까 괜찮으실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 엄청 비싼 건 아니고요. 아, 그리고 요게 밑에 있는 백이랑 세트예요.
아, 그렇구나.
이게 여름 제품이라서. 네, 요 밑에 백을 보시면 아유, 괜찮아.
오, 뭐야 이게.
<laughs> 넘어가시면 안 돼요. 요거는 옷을 담은 상자고요. 여긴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 이렇게 따로 담아왔어요.
아, 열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우와, 우와. 잠깐, 이게 무슨 색이야?
어머!
<laughs>
<laughs> 모든 게 분홍색이야 지금.
네. 어머, 우와!
띠르로.
이것은 오프숄더 블라우스.
맞습니다. 명칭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와후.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원단으로 된 이것은 뭐지?
펼쳐보시죠. 슝.
원피스!
짜잔. 요거는 겉에 입는 로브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쇼핑할 때 로브 제품 하나 있었거든요.
아하!
근데 제가 그거를 코디 아이템으로 살려다가 아니야, 내가 선물한 거 중에 로브가 있으니까 이거는 넘어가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왔거든요.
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저 옷을 선물 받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약간 화장품 선물들 보통 많이 하는데 저는 패션 블로거니까 네, 옷을 한번 가져왔어요.
네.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네크라인이 되게 특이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가 없는 거예요. 보통 로브면 이렇게 다 있어야 되는데 이쪽 한쪽 어깨에만 절개 들어가서 이렇게 파이핑 들어간 디자인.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입으면 되나요?
그냥 집에서 가운처럼 입으시거나 아니면 수영복 위에 걸쳐 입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하.
제가 이거는 지금 선물한다고 이렇게 단추를 다 잠가왔는데 그냥 평소에는 다 그냥 열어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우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오프숄더니까 이거는 이제 촬영하실 때나 아니면 행사 가실 때 약간 이렇게 여기 라인 예쁘시니까 목걸이 좀 블링블링한 거 해가지고 오프숄더 이렇게.
네. 안 예뻐요, 안 예뻐요. 아, 이거는 밑에 뭘 맞춰 입어야 되나요?
이게 사실 생각보다 길이가 좀 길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이걸 꺼내 입고 저는 청반바지 그냥 좀 약간 하이 실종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연보라 스커트 사고 싶다 그랬잖아요.
아. 아.
이거에 좀 같이 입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연보라 스커트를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연보라 스커트 있으면 그거랑 맞춰서 입어도 되게 예쁠 거예요.
그렇구나. 제가 사서 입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톤이 진짜 잘 어울린다. 연보라색 이렇게 딱 요즘 트렌디한 컬러.
네. 잘 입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유, 아유. 그리고 여기에도 뭔가 또, 어머, 이거, 어머, 이건 뭐지?
그리고 요거는 일본에서 제가 샀던 가디건인데 제가 한 번을 그냥 꺼내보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화장품 창고에 화장품 있듯이 <laughs> 약간 그냥 옷 창고에다 모셔두었던 제품이에요.
히. 아, 네, 모셔둔.
이게 롱가디건이고 여기가 되게 퍼프 소매라서 엄청 귀엽거든요.
아, 네.
입으면 그냥 추위 많이 타신다 그러니까 약간 이런 반팔티 입고도 그냥 약간 쌀쌀할 때 그냥 걸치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허리끈이 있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로브로도 그냥 겸사겸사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아, 길이가 엄청 길어요.
엄청 길어, 엄청 길어.
무릎까지 올 것 같아요.
엉덩이 다 가리는 길이니까 이제 밥 많이 먹으러 갈 때, 뷔페 갈 때 <laughs> 이거 딱 입어주면 딱 좋아요.
아하. <laughs> 와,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이런 색깔, 제가 색깔을 좀 잘 골라온 것 같습니다. 색깔 너무 잘 골라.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오프숄더 위에 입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든 뭐 옷은 입으면 됩니다. 예뻐 보면은 뭐 내가 만드는 게 스타일이고 뭐 그런 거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그리고 아까 이거 선글라스 설명하다 말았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세트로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선글라스가 원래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출시가 됐거든요.
아하.
근데 제가 그냥 이거를 주시길래 이거는 따로 빼와가지고 선글라스를 넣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약간 클리어 백, 요즘 또 클리어 백 그거 있잖아요.
아하.
그러면 이렇게 뭐 셀린느 뭐 이런 데서 나오는 클리어 백 그런 재질 PVC 백이길래 요것도 같이 담았고요.
아.
그냥 오기 뭐해서 제가 이제 액세서리를 귀걸이를 요거는 제가 모르고 두 개 사가지고 <laughs> 하나 담았어요.
근데 액세서리 뭐 이렇게 많아요?
제가 사놓고 또 샀더라고요.
이거 완전 제 건데요, 완전.
그죠? 괜찮죠? 그거 예뻐요, 그거 예뻐요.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판매하던 제품들 중에서 컬러감이 요런 가디건이라든지 오프숄더에 좀 맞을 만한 제품들로 가지고 왔더라고요.
완전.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왕. 이거 완전 제 거임.
진짜 다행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어 하셔서 진짜 다행이에요.
네, 예쁘게 잘할게요. 아, 색깔이야.
그러니까 모든 게 핑크색이야.
반지도 뭔가 자개 같은 반지 이거 껴봐도 돼요?
반지 아니에요. 전부 귀걸이입니다. 지금 아까 귀걸이 한 보니까 엄청 꽉꽉 차 있던데 요것도 추가해 주십사 가지고 왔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요거 여름에 하기 좋아요.
네네.
조개 귀걸이.
저 이런 조개 모티브 되게 좋아해요.
조개. 이것도 선글라스 브랜드에서 같이 세트로 있던 건데 이게 핸드폰에 붙이는 링이라 그래야 되나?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있고 여기.
아, 우와. 감사합니다.
요거 그냥 이대로 가지고 다니셔도 될 것 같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우와. 와, 와, 와.
예뻐요, 예뻐요.
근데 아내를 좀 신경 써서 <laughs> 넣어 다녀야 된다는 거.
예쁜 쿠션에 예쁜 립스틱 하나 띡.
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약간 사모님. <laughs> 자, 귀걸이까지 해주고 사모님. <laughs> 나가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잘 쓸게요. 귀걸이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옷핀 귀걸이.
네.
비비안 웨스트우드도 옷핀 같은 거 가끔 나오잖아요.
오늘 비비안 반지 스캔했죠.
그러니까 통했어, 통했어. 통했어, 통했어.
우린 나나.
아, 나나.
아, 요거는 이거랑 맞춰야겠네요.
네, 맞아요. 컬러 맞춰서 왔어요.
보라색.
보라색.
아하.
약간 원래는 생보라? 뭐라 그러죠? 세보라? 보라색 있잖아요. 보라색 말고 보라색 그런 게 원래 유행인데 저도 그런 보라는 잘 안 어울려서 약간 연보라를 약간 우회적으로 시도하기가 쉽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보라색으로다가 가지고 왔어요.
와, 고맙습니다.
네.
너무 선물을 성대하게 받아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어울려서 다행이다.
네, 소중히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다 감사하죠.
아유, 별 말씀.
<laughs> 아유, 제가 다 감사하죠.
이분도 또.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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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혜인님이랑 콜라보한 회사원 A 채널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